다.
자, 이렇게 많은 기자분들이 오셨는데 가볍게 근황을 여쭐 겸 팬분들이 궁금해하셨던 몇 가지 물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 첫 번째 질문입니다. 자, 삼 년 만에 사진집 발매인데, 아, 다시 할게요. 이거 아닙니다. 자, 한국에서 첫 번째 사진집을 발매하게 됐는데, 자, 감상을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韓国での初の写真集発売ですが、お気持ちはどうですか？
はい、えーと、率直にすごく嬉しいです。あの、まあ、個人的にもさんねんぶりの写真集になるんですけども、今回、えーと、日本人で史上初になるのかな、えーと、さんカ国同時リリースということで、日本と韓国と台湾で、えーと、同時に発売させていただいてるんですけども、今回大好きな韓国でも写真集を発売することができて、とっても嬉しく思っています。
삼 년 만에 사진집 발매인데, 어, 일본인으로는 처음으로 세계 국가 대만, 한국 그리고 일본에서 발매하게 돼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좋아하는 한국에서 발매하게 돼서 정말 기쁘게 생각하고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자, 그럼 두 번 와서 주세요라는 발음이 제일 예쁘다고 해주셨는데 한 번만 보여주세요. 그리고 또 다른 것도 궁금합니다. 라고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자, 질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昨日のラジオで주세요っていう言葉が一番可愛いと言いましたが、もう一回お願いしても大丈夫ですかと、はい、今。
うん、かわいい。今。はい。
また他の言葉あったらそれもお願いします。
はい。え、じゃあ、これ持っててもらっていいですか？じゃあ、可愛く。 <laughs> 緊張しちゃう。주세요。緊張する。
はい。また、はい。
<laughs> あとは、い、あと可愛いと思うのは、보고싶어요が可愛いと思う。
あ、보고 싶어いいです。
보고싶어요。
可愛いですね。
嫌です。はい。
자, 그러면 이제 세 번째 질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거는 개인적으로 많이 궁금한데요. 자, 앞으로의 한국 활동 계획은 어떻게 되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자, 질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これからの韓国の活動についてどうですか？
うーんと、これからの活動は、でもまだあの決めてはないんですけど、でもあの今後どんどん要望がたくさん来てくださいっていうのがあれば、どんどん来ていろいろ活動したいなと思っています。
はい。지금 정해진 것은 없지만 여러분들이 많이 요청을 해주신다면 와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싶습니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最後に韓国のファン方々に一言お願いします。
はい、えーっといつも応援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ハンさん、うんうん、고마워요。 えーっと앞으로도 많이 응원해주세요。
자, 이렇게 한국어로 말씀을 해주셨고요.